자르지 말고 조심해서 잘라야 되겠네요.
통통 자르면 안 돼요.
네, 그렇군요.
예쁘게 자랑스럽게.
아이고.
아니, 이거 조금 지워주라.
네, 이건 한미가 집어줄게요. 선생님 기다리세요.
나비야 이리 날아 오너라 호랑나비 흰나비 춤을 추며 오너라 봄바람에 꽃잎도 방긋방긋 웃으며 참새도 찍찍 이리 날아.
둘.
<laughs> 이제 안 꺼져주세요. 아빠 똥인 줄 알았는데.
어, 잘못 알았어. 이거 들깨 팩이야. 눈이 안 가게 조심해서 해주세요.
됐다.
됐어. 어, 골고루 잘 됐어요?
응.
어.
예쁘게 해야 돼.
음, 이제 안 된 부분이 어디예요? 다, 다 발랐어요?
음, 여기.
여기 이마.
그리고 여기도 있죠.
음, 눈, 눈이 있는데 눈가.
아,
이담아 이거 똥이야?
지금이 똥인데?
아니, 똥 아니야.
들깨 팩이야.
이게 팩이야, 아빠. 이거 들게 팩이야.
어.
예쁘다. 오이색 같아.
음, 오이하고 계란, 아니 들깨하고 계란하고 섞은 거야.
<laughs> 할아버지 같아.
음. 할아버지 같아. 하미가 할아버지로 변했어?
아, 할아버지 같아.
<laughs> 할아버지 같아. 이담이가 하미 코수염을, 코수염을 그린 것 같아.
뭐야?
응?
나는 역시 똑똑 박자야.
똑똑 박사야. 어, 이담이 여기 똑똑 박사야. 아주 똑똑하고 예쁘고 그래서 이담이 공부도 잘할 거야.
하나 둘 셋 착각.
김치,
하나 둘 셋 착각.
김치,
마지막 하나 둘 셋 착각.
김치.
됐어요.
다 마지막.
진짜 마지막 하나 둘 셋 착각. 끝.
보여줘.